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입니다. 오늘은요, 여러분과 함께 나다움이란 뭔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 겁니다. 여러분, 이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나다움. 자, 나다움. 나다움을 찾아라. 너의 모습을 찾아 라고 하죠. 뭐예요? 어떻게? 너 스스로. Yourself. 너 스스로 너의 모습을 찾아라. 나다운 뭐예요? 나 플러스 모습. 나의 어떤 고유한 특정한 모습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나다움. 이거 우리가 어떻게 불렀어요? 개성이라고도 얘기합니다. 여러분은 개성이 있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특별한 어떤 것 없이 그냥 평범한 어떤 삶 살아가고 있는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나다움을 찾기 위해서는 노력이 필요하죠. 스스로를 가꾸는 가꿈도 필요하고요. 이것을 뭐라 합니까? 이미지 메이킹한다 하죠. 네. 결국엔 나다움이란 yourself, 너 스스로가 나의 모습을 가지려고 노력하고 가꿔서 개성을 갖는 건데, 이것이 뭐다? 이미지 메이킹이다 라는 거죠. 나의 모습을 남들이 정해주는 게 아니라 내가 스스로 만들어간다. 그래서 뭡니까? 자발성, 적극성, 그리고 능동적, 뭐예요? 태도와 자세가 나오겠죠. 여러분은 여러분의 모습을 만들고 가꾸는데 얼마나 자발적입니까? 얼마나 적극적입니까? 얼마나 능동적입니까? 그런 자세가, 그런 마음이 갖춰져 있습니까?